오, かわいいです. 오, Korea famous 유튜버. 어이, 니주만. 어이, 오, 一緒にお酒飲もう. 싫다고? 오케이. 에이. 어. 에이. 다나카.
はい.
홍남이
반갑습니다.
보러 왔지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아니, 그 다나카가 연락도 없고, 에? 그러니까 이제 한국 와도 되잖아. 왜 안 오는 거야?
아직 빛이 はい.
빚 때문에. 아니, 한국 와서 아니, 활동하면서 벌면 되잖아.
그래도 한국에서는 제가
아, 여기서 그냥 쓰레기처럼 살지 말고, 아니, 쓰레기 같은 음식만 먹다만, 아니, 괜찮은 거야?
쓰레기 어떻게 한국 그 음식을 그렇게 얘기를
아니, 속이 나만 하지 않겠던데? 어이.
죽을 것 같습니다.
오, 그리고 그 유카는 무슨 사이야?
유카 제가 좋아.
열심히 해. 대리만족이라도 좀 하게.
一生懸命します.
어이. 오, 그리고 어이, 그 홀랜드는 어떻게 지내?
はい.
아니, 맨날 그 유튜브 채널에 그 홀랜드 어떻게 지내냐고.
홀랜드. はい. 홀랜드.
오!
はい.
오, 홀랜드! 오, 아, 잘 지냈어? 아, 몸이 더 커졌네. 어이, 잘 좀 해줘, 다나카.
そうです。
불쌍하잖아. 맨날 이상한 것만 처먹고.
そうですよ。
얘 이러다 죽어!
そうですよ。
에이, 다나카. 좋은 일들이 참 많아.
本当ですか。
요걸 보여주겠네?
뭐라,
어이, 이게 뭐게?
피자 아닙니까?
무슨 피자야? 아니, 피자를 가지고 왔겠어, 여기를?
피자인 줄 알고.
외부 음식 반입금지인데?
맨날 이상한 거 먹으니까 먹고 싶어서.
어이, 공개할게. 이게 뭐, 홍남이 혼자서 잘해서 된 게 아니잖아.
そうです. 저도
무슨 소리야. 다나카 하기 전에 10만 원 넘었었어. 이게 좀 늦게 온 거지.
그래도 지금 유튜버가 인기 있는 거는
그래도 화이팅 하니까 다나카랑 같이 요 축하하려고, 축하 좀 마시려고 온 거야, 사실은. 에이.
그렇게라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.
오늘도 실버베 바톤
유튜브 쉬웁니다. 수전 모치즈키 한테 이 편지도 왔고요. Thank you! 수전 모치즈키 thank you! 다나카 뭐야, 같이?
ありがとう.
그러지?
수전 위스키.
이야. 이런 식이구나.
すごいですね.
네. 다나카와 함께 축하하고 싶었어. 그래서 일본 오기 참 힘든 거 알지, 지금?
감사합니다.
다나카 어떻게 한번 만져볼 거야?
만져보고 싶습니다.
오케이. 자.
다나카.
はい.
다시 한번 물어볼게.
なんですか?
언제 올 거야 한국? 빨리 왔어. 돈 쓸어 담아야지.
저도 빨리 가고 싶지만은 분위기 좋은 거 압니다.
지금 분위기 좋다고. 어이? 내가 호남이가 이거 팝업 스토어 해도 다 다나카만 찾아! 쌍놈의 새끼들이! 다나카가 빨리 왔어. 다 쓸어 담아야지.
저도 팬미팅 콘서트 빨리 가고 싶습니다.
팬미팅을 하든 콘서트를 하든. 에이? 내가 제반 상황 다 준비해 놓을 테니까 다나카는 몸만 오면 돼.
本当ですか? 감사합니다.
언제 올 거야?
저도 9月
9월 초? 안 돼요. 더 일찍 와야 해.
아직 비시가
오케이. 8월 초.
아직
다나카 오는 걸로 해.
알겠습니다.
내가 비자 다 해놓을 테니까. 다나카 내가 그 오면은 그 음반도 내줄 거고 하니까.
음반은 하지만 저번에 망했는데.
홀랜드는 바쁘다고? 그리고 요즘 그 영상 보내주는 거 있잖아. 노래하는 거 봤거든?
아, 봤습니까?
무자비하던데, 그거.
난ですか? 별로 못했습니까?
X Japan.
아크스 자판.
어이! X Japan.
아크스 자판.
X Japan.
아크스 자판.
니 알아서 발음해라, 이씨.
아크스 자판.
너 왜 이렇게 노프름이 안 올라가? 노프름 나처럼 딱 끌어줘야지. 오케이. 내가 온 김에 우리 또 합도 한번 맞추고. 그리고 중요한 거는, 나 가기 전에 그 유카 그 뭐 연락처라도 하나 줘봐. 한국, 그분은 한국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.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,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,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. 날 믿어준 너였잖아. 다나카!
나 바라는 건 오직 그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은 화려하지 않아 꿈 같지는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
그만해! 걱정 마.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. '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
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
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던 말이 아냐. 난 변하지 않아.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
You are my life, you are the one in my life.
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에이, 다를까?
はいはい。
내가 좋은 노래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는 한국에서 다시 재도전 안 됩니다.
すいません。
예전과 같은 결과만 나오는 거예요.
すい ません。
Fly Away 노래 좋게 만들었는데 다나카가 다 망친 거 아니야? 폴란드는 잘했는데 그 중요한 거는 그 유카씨 번호는 꼭 알려줘야 해요.
제가 무슨
에이 뭐 이메일 주소밖에 모른다고?
아, 이메일이 주소.
저번에 라인 나를 속이야? 에레이. 다나카 너가 이러니까 지명도 못 받고 맨날 설거지만 하는 거야. 불쌍해서 왔더만은. 오 かわいい女の子 어이 一緒に遊ぼう. 어이 famous YouTuber. 어이 20만. 어이 실버 버튼. 오 一緒に 오케이. 어이.
恥ずかしい。